Draw blood with the way I hold your heart. Keep my eyes closed when I throw dice. Billy Bob and Angelina. Get my milk from Altadena. I can move to Pasadena just to be a serial killer. Killer. I'm cool with the fighting, cool with the scratching and biting. Do it right, do it right. Yeah, I'm cool with the lighting, cool with the way that you write it. Do it right, do it right.
저는 폴리아노 아마레로 갑니다.
Sexy feeling. Not the hero, I'm the West Coast Sexy feeling. Super emo, aqua girl with the rising Leo.
폴리아노 아마레 도착했다. 폴리아노 아마레. 숙소로 갑니다. 갑시다. 이탈리아 숙소. 짐을 풀 건데 엄마가 좋아할 만한 이런 게 있어요. 엄청 큽니다. 육개장 거예요. 여기가 제가 재고 쓰고 있는 그 방이고요. 어제 짐을 간단히 풀었고 여기 어닝은 다 이렇게 자동이에요. 자동. 여기가 1층이고 저희 밖에도 뭐가 있어요. 다시 올라가라. 그리고 아름다운 여기 또 장인데 안에 별건 없고 여기 제 다리미 할 수 있는 거가 있습니다. 어디 26도로 맞춰놓고 잤어요. 좀 추울 것 같아서 이불이 이거 하나밖에 없거든요. 그래도 나름 냄새가 진짜 좋아요. 내가 좋아하는 냄새. 거실. 문화곡은 이것도 있고 그런데 이렇게 하면 돼. 이렇게 열리고 위로 하면은 이렇게 신기하고. 좋아. 밥 먹었고 안에 진짜 쓰는 데고 안 가보면 아까는 날씨가 안 좋았는데 다시 날씨가 좋아졌어요. 이렇게 베란다 있고 이제 우리의 숙소 투어했습니다. 어디든지 길은 있겠지. 와, 진짜 예쁘다. 가보겠습니다. 이건 뭐야? 서 있는 사람들 쓰는 건가 보다. 이쪽에 가면은 폴리냐노 아마레. 이탈리아 사람들이 휴가로 오는 데라서 그런지 조금 더 휴양지 같은 느낌이 있네요. 투어하는 사람도 많은 것 같고.
라폴리아. 폴리아노 아마레. 피자 먹으러 왔습니다.
Oggi non c'è perché è il giorno libero. Sì, domani mattina dopo le 10, anzi dopo le 11, perché alle 11 apriamo il parco, alle 10 se arrivano giù poi è da fare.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시켰어요.
Se passa.
좀 많이 좋아진다. Airbnb에 문을 열려고 했는데 안 열리는 거예요. 그래서 한국처럼 그냥 한 개만 하면 되겠지 했는데 아니었어요. 보세요. 오른쪽 한번 돌리면 이렇게 조금 나오고, 두 번, 또 엄청 빡세, 두 번, 세 번 이렇게 해야지 이만큼 꽝꽝 되고, 심지어 이것도 한 번, 두 번, 세 번 하고 나서 한 번 더 이렇게 꾹 해야지 밑에 것까지 다 들어가요. 여러분, Airbnb 하실 때 조심해서 이걸 참고해서 여시길 바래요. 이탈리아 피자 포카치노를 먹어볼 예정입니다. 이게 포카치아? 엄청 바삭해 보여. 그리고 이건 서비스로 하나 더 주신 것 같아요. 이건 반으로 잘라주셨고. 치즈가 진짜 미쳤네. 설마 지금 이거 3시간 걸리는 거니? 너 혹시 3시간이나 하니?
지금 시간 8시 다 돼가서 이제 해지는 거 보러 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조금씩 해가 지고 있어요. 구경 갑시다. 여기가 제 방이고 지금 노을을 보러 갑니다. 벌써 예쁘다. 여기는 폴리냐노 아마레 옆에 있는 광장입니다. 광장. 노을을 보러 왔습니다. 낮에는 이런 느낌이 아니었는데 밤에 보니까 조금 더 다르네. 밤에 폴리냐노 아마레. 찰랑찰랑거리는 물결이 아주 예쁩니다. 여기에도 사랑의 자물쇠가 있어요. 누구야? 여기 엄청 유명한가 봐요.
What you been keeping to yourself? You always throw that shit back on the shelf. What you think you've been missing out? You always thought you had it figured out.
얘가 400ml야.